사랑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 위해 기도하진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그대를 사랑하오.
사랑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 위해 기도하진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그대를 사랑하오.
아, 지금부터 푸른 뱀의 해 을사년 이월 열흘 날 오시 삼성산에서 금당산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산악인 선서. 선서! 하나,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하나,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하나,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하나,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 평화, 사랑의 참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행진이 따릅니다.
을사년 기묘월 아흘에 재경 금당 산악회 회원 일동 바라!
바로 예. 초운가는 향을 피우고 어, 술을 한 잔 받아 어, 제단 아래 흙과 좌측 우측 나누어 부은 다음 어, 빈잔을 제단에 올려 놓으시고 어, 초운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그 초헌관이 초헌문 낭독할 때 다 엎드려 가지고 그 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초헌문 낭독
손 아니야. 한 잔 먼저 세 잔.
해가지고 한 잔 해가지고 바닥에 또 바닥에 한번 뿌리고 좌우측에 한 번씩 뿌리면 돼.
여기서 여기 빈잔 빈잔 올려. 여기 세 번
좌측 우측.
빈잔 올려. 제가 볼 때 거기다 그냥
네, 모두 엎드려 주세요.
초헌문 재경 금당산악회 회원 일동은 을사년을 맞이하여 시산제를 거행함에 있어 천지신명과 삼성산 산신령님께 엎드려 고하나이다. 지난 일 년 동안 무사 산행을 할 수 있게 도와준 천지신명과 산신령님께 감사드리옵고 올 한 해에도 무탈 산행은 물론 내일의 힘찬 도약과 참된 봉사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부족한 정성이지만 전 회원의 정성을 모아 조촐한 재물을 마련하여 삼성산 산신령님께 바치오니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고 이 한 잔의 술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을사년 기묘월 초아래 재경 금당산악회 회원 일동 합장.
일어나시고요. 그 초헌관만 참배하겠습니다. 초헌관만 하는 겁니다. 네, 다 같이 참배하겠습니다.
야, 불어나 있어.
다리 아프신 분은 좀 서 계십니다. 일배요,
이배요,
재배요,
예배요,
삼배요.
삼배요.
그거 안 넣는 거야.
네, 삼배. 저, 저 초헌관만.
아니 봉투 좀 넣고 해요.
봉투 넣고 저.
잘 부탁드립니다.
원래 실적이 없냐?
선생님.
아, 직접 끊으세요.
예, 안 넣는 거예요.
어, 그래?
삼십 년의 시조 없어요.
세 번 저러는 거지? 삼백까지 아니야?
예.
유세차 단군 기원 사천삼백오십팔 을사년 기묘월삭 정축일 초원관 금당산악회 회장 갑진생 유이상 아헌관 명예회장 기축생 윤호동 종헌관 초대회장 기축생 이천구 감소고우 천지신명님이시여, 금일 금당산악회 회원일동은 이곳 백두대간 한남정맥의 명산인 삼성산 양지바른 곳에 제단을 마련하고 이 땅의 모든 산하를 굽어보시며 그 속의 모든 생육들을 지켜주시는 천지신명님과 산실, 삼성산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여 산을 사랑하고 금당산악회를 사랑하는 회원들이 일심으로 산신령님 앞에 엎드려 경건한 마음으로 합장 배례하오니 올 한 해 동안 무사산행과 국태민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삼성산 산신령님이시여, 육십 년 만에 맞이하는 을사년 올해는 뛰어난 통찰력과 직관력을 가진 신비하고 지통함을 지닌 청사의 해로서 새로운 시작, 지혜로운 변혁, 성장과 발전을 선도하여 재물이 풍족하게 해주시고 진취적 기상으로 묵은 것은 떨쳐버리고 새로운 것을 펼치는 제구포신의 정식으로 온 국민이 합신협력으로 국민 대통합과 국가안보, 경제발전이 순조롭게 이루어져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서민생활에 활기가 넘쳐나가기를 소망하며 고향 금당 초등학교와 금당 산악회의 의상이 날로 드높아갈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그간 장엄한 영봉과 미려한 계곡을 찾아 대자연의 가르침을 배우고 산을 닮아가고 있으니 금년 한 해도 안전한 산행 굽어 살펴주시고 힘든 산행에도 지치지 않도록 두 다리에 강건함을 주시옵고 금당산악회가 날로 발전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며 큰절과 함께 한순배에 크게 올리나이다. 이 한 잔의 술을 금양하여 주시옵소서. 단기 사천삼백오십팔 이월 열흘 날 금당산악회 회장 유이상 외 회원 일동 합장 상향.
한 잔에 재배요.
예배요.
담배요.
담배요.
예. 어, 이번에
내려갔다 그나마 빈천을
언관께서는 어, 삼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도 감사해 주셨어. 강령을 올 수 있으면 온다고 그러니 전화를 해.
두 번 내시 한 번
한 번 더요.
한 번 더.
두 번만 해도 돼요. 힘들면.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리 아프신데.
야, 뭐 세 번씩 하라고 그래.
이번에는 정원입니다. 어, 이천구 초대 산악회장님께서 세 번째 단을 올리겠습니다.
아,
하지 마시고.
아니, 나 서서 깔. 네. 죄송합니다.
저, 저 다리 아프시면 그냥 그, 저 묵념 해도 됩니다.
그 산신령한테 얘기해.
아니, 다, 다리 아프셔도 저기 봉투 내놓으셔야 돼.
네, 봉투 내놓으시고.
뛰어다니라고 기도해.
봉투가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기도, 기도를 해주세요.
네, 그냥 서서
네, 기도를.
아니, 한 번만 하고 그냥 세 번 고개만 이렇게 하면 돼요.
앉았다, 앉아서 해도 돼. 무릎 꿇고 앉았다.
그렇게 하고 고개만 끄덕끄덕해.
일어나지 마시고.
아유, 힘들게요.
아이고, 일어나네.
부추겨드려요, 부추겨드려요, 부추겨드려요.
양말 아, 됐어, 됐어. 틀려.
잘 걸어온 거 그려. 남자다. 고연실이. 마지막 한 번에
남자는 힘.
어, 우리 어렵게 그 저 삼백 오신 우리 <laughs> 이천구 저 회장님께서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예, 이번은 헌작입니다. 어, 헌작 순서는
난 젊으지요. 넌 나보다 낫다, 야.
예, 이번에는 원로 및 고문님들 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야, 야, 신발 끊기.
아, 신발 풀고 들어가요.
아이고.
여기서 여기.
그래.
들어가요.
아이고.
저기 총무님. 같이 하면 되지.
아니 그런 거 저런 거 다 생략하고 살으려고 그러는데.
좀 이따.
난 봉투도 안 했잖아, 임마.
아, 그래 형님이 잘 올리잖아. 내가 올렸으면 어떡해.
야, 너가 올린 건 내가 올리는 거 같으냐, 이거.
그럼 빨리 오시지.
별도로 또 올리셔요.
올리면 돼. 저런이야.
아니, 또, 또 올리시면 되지. 이렇게 올리시면.
같이.
절하기 전에 올리시면 안 돼요.
아니, 한번 올리시라고. 괜찮아.
좀 동작 좀 빨리.
늙은이를 그냥.
하나 또 있어요.
보자 한번 서주세. 보셔야 되는데.
보자. 보자, 보지. 아이고.
또 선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다음은 또 홍주 산악, 홍주 산후에 저 홍동 향후에 홍동 산악회 어, 회장님 및 그 임원분들 나오셔가지고 어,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 해도 된대요.
두 번 오는 거지, 세 번 오는 거야?
너무 높이 타서.
어서 오셔. 승호가 전화 와서 형님 내가 모시러
예, 이번에는 저
한잔 해야 돼. 수박 보지라잖아. 너 수박 보줄게.
이번에 분당 이십 회 보통 이십이 회.
아니, 이십 대 선배님 계시잖아.
그러니까 이십 회.
종일은
어, 선배님, 내가 네, 하겠습니다. 이십삼 회 주세요.
네. 서른 세 번 합니다.
간만에 저 일 년 만에 한 번씩 하는 거라.
동의하시는
어, 야, 그러네. 아, 잘 알겠습니다.
괜찮아. 시간 될 때마다 사진 찍어라. 사진 찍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아니, 형님이 지금 동영상
아니요.
동영상 찍어.
아니, 아까 몇 번 찍었잖아. 초반에 찍고.
아니야, 이렇게 우린 단체 사진 할 때만 찍어달라.
다음은 이십사 이후 이십오 회.
우리 집?
해야지.
다음에 이십육 회부터 이십구 회까지 준비해주세요.
나머지 다 아니요? 나머지 다?
아니, 저 마지막에 삼십 회만 빼고.
아니, 잔을 잔을
다 올리고.
하나 이리 와라. 어우, 우리가 회장님 다
우리 건강을 위해서
양다리에 강건한 힘을 주시고
이번에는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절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하자 그러면.
완전 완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완전 다음에
우리 이기다. 삼십 대가 쉰세 살이다. 쉰다섯이야. 막 따라오네.
멀리서 왔구만. 저, 저 저럴 때 우리 어, 선배 해주세요.
금당산악회 발전을 위하여.
이래요. 좀 천천히, 좀 천천히.
금당초등학교 발전을 위하여.
이래요. 좀, 좀, 회장님 좀 천천히 하세요. 뒤에서 못 따라와요.
아, 체력이 남다르네.
회장님 좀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체육대회 그
금당체육대 금당초등학교 제이십육 차 기별체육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와!
우리 그 다 같이 우리 삼십 회 또 우리 그 체육대회 주최 한테 큰 박수. 총문하고 총문하고 해가지고 딱 다음에 또 나중에. 네, 다 같이 참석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그거 나중에
합동 참석했습니다. 일 배요.
해야 되겠네.
재배요. 삼 배요. 예, 감사합니다. 이번엔 소주 순서입니다.
제사 지내본 지 오래돼갖고 작은 아들이라.
야, 소화기 준비됐어?
오줌 있잖아요.
어, 빨리 바지 내려.
예?
바지 내리고 준비해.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위로 날리지 말고 밑에다 태워.
야, 밑으로 내려, 밑에 앉아서 앉아서 그렇지.
하면은.
거꾸로 틀어, 거꾸로 틀어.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요.
이거 말을.
재경 금당산악회 시산제에 참석하기 위해서 태국 여행 갔다가 급거 귀국한 우리 복봉 회장, 또 홍동 향후회 홍동산악회 회장단, 그리고 홍주산회 임원들 같이 했기 때문에 더욱 자리가 빛나는 것 같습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만나는 재경 금당산 발전을 위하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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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의 상위 조직인 홍동향우회, 홍성군민회, 홍주산회 발전을 위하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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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의 영원하라. 요즘 이제 좀 시끄러운 것 잠잠해졌죠? 국태민안과 국군융성을 위해서 영원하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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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번에
얼른 해.
어, 현재 일 점.
어, 강적, 강적이네, 강적.
떨어져.
야, 화이팅!